예! 예!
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좀 바쁘게 지냈습니다. 운동도 좀 열심히 하고 일도 좀 열심히 하고 바쁘게 지냈습니다. 운동 결산으로 하면은 snatch 피알, jerk 피알을 했습니다. snatch는 오 파운드 피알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서 십 파운드를 올려버렸어요. 오 파운드만 올렸었으면은 하면 됐을 것 같은데 십 파운드 올렸다가 실패했고요. 그래도 오 파운드 증량했으니까 드디어 snatch 할 때 파란색이 아니라 초록색 원판을 낄 수 있게 됐습니다. 그게 너무 좋고, jerk는 마찬가지로 오 파운드 성공했습니다. jerk 하는 날은 팔꿈치도 조금 안 좋고 어깨가 조금 아팠어요. 왜냐면 이번 주 연말 기념으로 제가 모든 그 체육관 회원님들 스파링 가볍게 해드리려고 몰아서 했는데 제가 판단을 잘못했어요. 그거를 일주일 동안 나눠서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연말이다 보니까 그 연말까지는 꼭 끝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하루 만에 한 삼십여 라운드를 했어요. 삼십이, 삼 라운드 했나? 그렇다 보니까 문제가 몸이 상해버렸더라고요. 맞고 이런 거는 괜찮은데 제가 이렇게 하다가 방심을 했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좀 딴 생각하다가 팔을 그냥 가볍게 툭 던-, 던졌는데 그때 약간 여기가 조금 놀란 것 같아요. 여기 뼈 쪽이 그 원장님 말씀으로는 발목 삔 거랑 비슷하게 팔꿈치를 삐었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복싱하는 사람들은 이게 자주 있긴 해요. 그 거리 조절을 실패했을 때 너무 많이 펴지다 보니까 이게 툭 털려요. 그래가지고 여기도 지금은 좋은 상태는 아니고 어깨는 이게 많이 맞아서 그런지 뭐 주먹을 세게 던지지도 않았는데 여기가 안 좋더라고요. 좀 염증이 많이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날 운동하면서 어, 오늘은 어깨 통증도 있고 팔꿈치 통증도 있으니까 아픈 무게까지는 가지 말자, 몸, 몸이 이상하면은 그냥 내려놓자 했는데 괜찮았어요, 오히려. 그래서 왜냐면 워밍업을 좀 오래 하기도 했고 좀 엄청 천천히 올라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괜찮아서 기분 좋게 오 파운드 증량도 성공했습니다. 연초 기분 좋게 시작하는 것 같아요. 초에는 새로운 습관도 만들었습니다. 냉수 샤워. 쓱쓱이님 유튜브 보면서 봤는데 너무 차가워요. 근데 문제가 여기 물이 특히 차가운가? 겨울이어서 그런가? 어, 막 몸 할 때는 숨이 안 쉬어지는데 머리 할 때는 진짜 기자, 기절할까봐 불안불안한 마음으로 하고 있지만 좋다고 하니까 따라해 보겠습니다. 올해 목표는 작년보다는 당연한 말이지만 더 성장하고 싶습니다. 운동적으로도, 그리고 제가 이제 공부하고 있는 운동 쪽 지식도 또 경험도 많이 발전하고 싶긴 해요.
그런 마음가짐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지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항상 조급함을 조금 가지고 있어야지 저를 쪼게 되더라고요. 저는 편안함에서 오는 노출이 많이 되면은 금방 나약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열심히 살려고 노력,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뭐 당연한 말인 것 같긴 해요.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목표인 것 같기도 하고, 돈도 많이 모으고 지식도 많이 쌓고 돈도 경험도 많이 쌓고 해보겠습니다. 달라진 건 없지만 꾸준하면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공부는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공부를 안 해가지고 목표하고 있는 거는 자격증 같은 걸 좀 더 전문적인 걸 하나 더 하거나 아니면은 그 강의 같은 거 전문적인 교육을 하나 등록을 해서 하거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일월에 안짐에서 승현초이 선수님이랑 안창민 선수님 코치님이 분이 계시는데 그분 강의를 들을까 지금 아직도 고민하고 있어요. 너무 비싸요. 이십오만 원이어서 제 기준에서는 비싸다는 겁니다. 오늘 운동은 마무리하고 출근할 준비해보겠습니다. 금요일입니다. 운동 끝났고요. 병원 가기 전에 영상 남기려고 찍고 있습니다. 오늘 운동은 거의 처음으로 스케일을 했습니다. 무게 스케일을 했는데, 안녕하세요. 어? 체육관에서 찍다가 회원분이 오셔서 도망쳤습니다. 아까 얘기한 거 이어서 말하자면 오늘 운동은 제가 자체적으로 와드 무게를 스케일 했습니다. 원래는 스케일 하는 거에 조금 보수적인 편인 것 같아요. 약간 훈련이 덜 된다고도 생각을 했고, 저는 항상 저 말고 다른 분들한테는 이 휴식의 중요성이나 너무 높은 강도를 하지 말라고 매번 말씀을 드리는데, 회원분들이나 제가 알려드리는 뭐 분들한테는 저한테는 이상하게 그렇게 대입하기가 쉽지 않아요. 모든 분들이 그럴 것 같아요. 운동하시는 분들. 내가 정말 지금 어디가 아프고 불편하고 힘들어서 낮추려고 하는 걸까, 아니면은 그냥 엄살 부리고 하기 싫어서 그러는 걸까를, 아, 이게 잘 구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맨날 고민하고 안 하다가 오늘은 확실한 통증이 있었어요. 오른쪽 어깨에 통증이 있고 염증이 많이 생긴 것 같은, 왼쪽 날개뼈 쪽에 담이 걸렸어요. 근육 쪽에. 그래서 오늘을 한번 무게를 줄여보자 하고 스케일을 했습니다. 좀 과감하게 많이 무게를 줄였어요. 오십 파운드를 기준으로 하려고 했는데 삼십오 파운드까지 줄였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자세에 좀 더 집중할 수 있고, 문제점 같은 거, 전략 같은 거에 좀 더 집중할 수 있고, 그리고 몸이 운동이 끝난 후에 아프지 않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같이 내 컨디션에 맞게, 내 몸 상태에 맞게 스케일을 하는 버릇을 들여야 될 것 같아요. 물론 버릇이 되진 않게 예민하게 받아들이면서 할 때 하고 아닐 때는 안 하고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 다만 그래도 오늘 스케일은 조금 가벼운 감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 처음 하다 보니까 무게 설정이 약간 가벼웠던 것 같고, 오히려 이런 것도 피드백하면서 고쳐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운동 자체가 얻어가는 게 좀 많고 깨달은 게 많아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밥 먹고 출근 준비하겠습니다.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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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저는 만약에 그 사람이 대회를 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진짜 아예 그렇게.